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보았습니다. 우리가 뭉치면은 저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이 쿠데타로 정권 찬탈한 좌파 세력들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대통령을 쿠데타로 권력 찬탈한 세력들은 우리 태극기로 몰아내는 것이 바로 정의고 그것이 바로 진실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태극기의 깃발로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힘내시면 됩니다. 1년 지나면은 문씨 정권 바닥 다 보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오늘 보셨을 겁니다. 아, 우리 국민들이 침묵하지 않고 오늘 일어나셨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고, 우리가 반드시 종북 좌파 주사파 정권을 물리칠 수 있다고, 우리는 자신을 가지고 좌파 정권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미동맹 다 깨졌는데 이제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미동맹 깨지면은 그날부로 대한민국은 김정은의 속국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좌파 독재 정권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바로 한미동맹 깨고 주한미군 철수해서 연방제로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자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좌파 세력들한테, 빨갱이들한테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 한 푼 먹지 않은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에게 30년을 구형하는 이 나라는 법치가 무너져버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대한민국의 법치가 사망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불의가 법이 됐기 때문에 태극기를 들고 이 불의와 전쟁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무이며 우리 국민들의 책무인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좌파 정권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보복, 인신감금 중단하고 죄 없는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이제 더 이상 이 인간들한테는 관용이라는 거 없지 않습니까? 이제 더 이상 참으시면 안 됩니다. 전국의 5천만 국민 여러분, 우리가 침묵하면은 우리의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은 바로 공산주의 지하에 살게 됩니다. 지금이 우리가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사회주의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고 북진 자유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자유민주주의 지켜내고 시장경제 지켜내자! 우리가 같이 함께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배신하고 역적질했는 놈들, 좌파 세력들, 종북 세력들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가짜 보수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여러분, 다들 일어나십시오. 지금부터 마무리 행진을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행진하겠습니다. 다 일어나서 준비해주세요.